아니다, 이제 집안에.
아, 응?
뭐 하는 거야?
응.
게이지가 있긴 한데.
아, 조유진님, hi. 안녕하세요. Hi, hi. 아, 저 잡아야 되는데. 어, 예. 아이! 하, 아우, 씨. 이메 부분 저 쉽게 하죠. 그럼 요즘 운하를 많이 하니까. 안녕하세요. 운하는, 그럼, 그럼. 네, 오늘도 반가워요.
아, 그러니까 게이지.
아, 송민서님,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저 언덕 위에 있을 것 같은데.
뭐시여. <clears throat> 뭐야. 오케이, 기수 밀어주고. 이재영님, 안녕하세요. 아이, 아, 그래요. 아, come on, come on, come on. 카트 아이디 뭐예요? 아, 돈!
아씨. 지알봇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제 마이룸에 대기 타세요. 아우, 씨. 마이룸에 오시면 클럽 봐드릴게요. 오셈? 허리 괜찮나?
이거
오.
매우
<gasps> 취향님 안녕하세요. Hi hi. 오늘 지참은 해요. 네네, 뭐, 네, 뭐, 오시면 됩니다. 응.
이거 이긴다. 우리 6명이거든.
오시면 됩니다. 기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더 열심히. <laughs> 마이룸 가야 되는데, 원하니까 빨리 끝나니까 이거 한번 끝내고 갈게요. 제 마이룸에 계세요. 아, 기부 열심히 해주시니 좋네요.
그래도
아유, 좋아요.
아,
아, 근데, 아이고. 클럽 가입하고 게임을 아예 안 하는 사람들 있더만 클럽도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일단
우리 팀 잘해. 저는 못 얻었어요. 합성 여러 번 돌렸는데 안 나오던데. 그래서 합성 어디까지 돌려야 되나 이 생각도 하고. 아, 자는 와 팀킬하고 다니.
와, 이거
원투 가자, 원투. 아이, 꽃이다, 씨.
이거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나밖에
팀킬 하시네요. 하하, 하하, 하하. 지렸다. 아우.
게이지 있잖아.
사과해야 될 사람이 사과 안 해요. 제케이스님 안녕하세요. 네. 오, 이겼다. 근데 베이모스 드랩발. 어? 그러네. 베이였네요. 여러분 즐게 마세요.
분명 우리
지알부님 계시나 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지알부님.
아, 진작에 할걸.
<laughs> 가입시다. 가입시다. 가입. <laughs> 테스트 한 가보입시다. 그 카운트다운 이벤트 누가 이겼나요? 아니, 이긴 게 아니고 제가 3월 31일까지 그 댓글 다신 분을 추첨해갖고 4월 초에 드립니다. 네. 방 만들게요. 오세요. 비번 3번임.
아, 빠꾸가. 와, 약간
이벤트는 다 돼야 돼요. 심재성님 안녕하세요. 네네네, 그럼요. 네.
여기 딱 들리지.
근데 일단 지금은 안 돼요. 지금 클럽 테스트 봐야 돼가지고. 아, 아니, 아니. 내 아이템에서. 대상이 일단 시청 가능한데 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알분이 왜 안 오시지?
아,
못 들어오시나? 잠시만요. 응? 들어와요. 응. 영카 타야 되는 거 아시죠? 영카 X. 그 이벤트는 3월 30일까지 계속 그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응. 아, 제케스 원하시나요? 일단 오케이, 알겠어요. 아, 일단 오케이. 네네. 가자. 사시님 hi. 자, 재영님이 얼마나 잘하시나 볼까요? 컴퓨터 새로 사신 사시님 hi. <laughs> 재영님도, 아유, 씨. 친구분 따라 시험을 보시러 오셨군요. 어허, 못 들어오시나요? 모니터 바꿈? 축하, 축하, 축하. 그거 어디까지 돌릴 수 있어요? 성능 오질나게 좋은가? <laughs> 아, 오케이. 일단 뒤에서 열심히 따라오고 계신 것 같아요. 응. 뜨문뜨문 저 뒤에서 보이네요. 응. 웬만한 게임 다 돌아감, 진짜.
그걸로 배그 해봤어요? 요즘 배그 하는 사람이 좀 없던 것 같던데. 어허, 아이고야, 실수를. 아이고야, 실수를. 아이고야, 실수를. 아이고, 실수를. <laughs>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네, 지금 하시면 바로 받을게요. <laughs>
아,
수연아, 나 돈 나드림 나야.
아니다.
나랑 누구?
내 옆에 내 쪽 세 명은 3번
지금 클럽 테스트인데요. 응. 아주 잘 되지, 배그는. 진짜. 성능 화질 매우 좋음으로 해도, 매우 좋음으로 해도 그래요?
안 가는
저번 장난식으로 아무 생각 없이 당건데 수현께 그렇게, 아, 좀, 그, 네, 좀, 바로 일단, 오케이.
거. 안 타러 가는
응. 아, 그래요? 아, 제케이스님. 아, 이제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제가 더 감사해요. 응. 그러니까 이벤트를 했는데, 그래가지고. 응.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케이스님 아닙니다. 응. 그런 의도가 아니셨다고 하니. 응. 나도 볼까? 네네네, 민서님 테스트 보면 됩니다. 카트라이더 아이디 알려주시면 돼요.
아, 좋던데.
상업은 될걸? 매우 좋으면 안 돼요? 나도 볼래? 아, 기다려.
아니,
아, 네. 네.
내 신입이 좋은데.
아니, 근데 가입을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가입을 해서 활동해야지. 이 사람들 막 이거, 클럽 활동 아예 안 하고 있어. 어? 이거 봐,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어? 나 뷰티 공주, 안 하는, 지금 <laughs> 8시간 전에 왔으면서.
나는
제가 프렌드 큐라요? 아, 대성님 좀, 클럽 좀 활동하셔야 되는데.
그 아무도 없어. 근데 세 번째
<laughs> 지금, 모두가 해가지고 지금 이게, 이제 405조씩,
어?
어? 좀 게임을 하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1시간 전에 왔으면서 이씨, 안 한 거 봐, 이거. <laughs> 클럽 좀 하고 그러라고요, 님들아. 활동했습니다. 오케이. 제 마이룸에 가 계세요. 오, 열심히 하시는, 아주 좋아요. 오, 오늘, 오케이, 오케이. 아이템 좀만 할래? 아주 좋아요.
이게
이야, 지지떡볶이님이 지금 최고 후원자네. 누나, 클럽은
와, 뭔데?
무보하니까 그렇지. 아, 그렇긴 한데 그래도 아이템전도 있고 스피드도 있고. 그래서 저도 양심상 저는 아이템전 합니다. 스피드전은 자신이 없어갖고 양심상 아이템전에. <laughs> 이렇게 옷을 클럽원들은 그래도 좀 활동을 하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그래, 좀 활동을 하고 계속 꾸준히 하면, 응? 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아, 키드님. 아, 그냥 수현님이라 해주시면. 초대가 아니고, 잠시만. 지금 초대가 문제가 아니야, 지금. 아, 스마트폰 안녕하세요. 아, 시참을 할 건데, 잠시만요. 저 클린, 아니, 뭐라는 거야. 클럽 시험, 아니, 그 테스트 좀. 테스트 초대해도 돼요? 제가 초대 안 하고요. 일단 마이룸에 오세요. 아, 제 마이룸에 오시면 됩니다. 제 마이룸 오세요. 아이씨, 창의도 또 안 되네, 이거.
안 줄여도 돼.
허허, 프렌드 큐라니.
파이터가 잘하네.
B번, 3번. 꺼먼. 아, 돈나드리님, 아, 네. 기다려요. B번, 3번. 이렇게요. 같이 이벤트 형식으로 영카 타셔야 해요. 아니, 키드님, 그런데 저는 그냥 수현님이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와, 튀김.
<clears throat> 아, 뭐 수현 누나를 해도 되는데, 그냥, 네. 뭐 마음대로 하십시오. 네. 야라고만 하면 돼요. 어머나, 어머나.
아,
일단 지킬 거 지키는 좀 그 선만 잘 지키시면 뭐. 네.
아, 400, 400,
누나라고 하시, 예, 예, 뭐, 예, 예. 그 뭐, 뭐시라고 해. 안녕, 자기야? 미쳤나봐. 아니, 수연이라면 되죠. 그냥 수연님이라고 해요. 아, 뭐라고, 미쳤나봐.
와, 알고
아이고, 예, 치셨네요, 그게. 네.
일로 와.
어허. <laughs> 야, 빼고 쓰여서. 아이씨. 아이고, 프렌드님, 제가 봐드리고 계신 거 알죠? <laughs> 뭐야, 아웃 당했네. 응. 잘 가요. 응, 안녕. 아, 클럽 테스트 바이? 아, 클럽 테스트는 저 하늘 멀리 멀리. <laughs> 아하하. 아웃 당하셨구나. 저 서버 접속 끊겼어요. 아니, 수현쌤 반말이 아니고요. 예, 수현님이라고 좀 해주시면.
아니, 이거 빠른 거 아니야?
어허. 서버 접속 끊겼어요. 어허. <laughs> 아이고, 다시요?
야, 솔직히 마이크 있잖아. 약간
아, 일단 마이로 와봐요. 응. 잠시만, 화면 화질 왜 이렇게 끊기지? 화질 갑자기 끊기는 것 같은데?
근데
왜 버벅대지? 잠시만요. 왜
내가 나 이거 개그 이상하다. 나 개그 150 할게.
이렇게 버벅대지? 아, 나도 튕긴다.
나 이상해 보이네.
이러면 아닌가? 아, 튕기겠다. 이러고 튕기는 것 같던데. 아,
하다가
<clears throat> 이러다 튕기던데.
왜?
아, 아니네. 오, 다행이다. 자, 마이룸에 오시면 됩니다. 헤이. 둘 다 같이 와요. 꺼머. 비번 3. 자, 둘이 같이 봅니다. 영컷 하셔야 돼요. 어허. 아, 네, 키드님. 오케이. 자, 이거 끝나고 시참합시다. 반말하셈? 아닙니다. 갑시다.
<laughs> 누구시람? 아, 그래요? 아, 이제 화면 안 끊길 텐데.
아,
아닐걸? 아이고, 대성님. 빠이. 어머나! <laughs> 어머나.
나 근데 인터넷 아니잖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머. 왜 이러는 거야? 아, 몽클리언 요새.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이씨! 아, 화면 왜 이러나. 아, 리방해야겠다. 안 되겠다. 아, 핑이 왜 저래? 핑이 왜 저러는 거야? 꺼져. <laughs> 아니, 화면이 왜 이러나. 아이, 어떻게 해야 되지? 응?
나 컴퓨터 꺼.
니, 어? 아, 아니, 핑이 왜 그러세요?
껐다 킬게. 말 끊었는데.
아, 지금 내 방송도 지금 좀 이상하고. <laughs> 잠시만요. 저 이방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돈나님, 돈나 저한테 클럽 가입 신청. 아, 네, 지금 해야 돼. 지금 작업해야 됩니다. 예. 리방 좀 할게요. 예, 왜 이러나. 왜 이러지?